안녕하세요.
도자기 써보고 샀어?
네.
쉽게 가는 건 다 되지 뭐든.
아.
뭐 강아지 약 갈아도 돼. <laughs>
<laughs> 서로 만드는 거 진짜 다 하셨네요.
그렇지. 내가 좋아하니까. 그 퀼트도 오랫동안 했고, 뭐, 그러니까 그 섬유공예를 내가 8년 동안 해서 저기 강릉 있을 때 전시회도 같이 단체로 하는 것도 좀 교육청에서 폐교를 임대한다는 그걸 이제 알고,
아, 음. 도자기랑 되게 잘 어울려요, 폐교랑.
가을 동화 촬영제 하고 나서 거기에 있는 도자기가 딱 동이 날 정도로 다 팔았어. <laughs> 만들어 놓은 도자기.
어, 어, 이거 도자기로 만드신 거구나.
응, 응, 그때 도자기로 만든 거. 근데 이건 선물로 줄게.
아, 어, 이거 아.
응.